평안하십니까? 2022년 10월 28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를 살아가며 주의 평강을 구합니다. 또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또 사람들을 화평케 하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배워 또한 경험하였기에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이 등불로 또 막대기와 지팡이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디모데후서 3장과 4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 그 두 번째 편지 가운데 바울은 본인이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었었던 교훈과 또 그에게 본을 보였었던 행실들과 그 마음의 그 굳은 뜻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인내하는 것과 사랑하는 것과 또 박해를 받은 것, 하지만 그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울을 건져내 주셨는지를 디모데가 모두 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바울과 디모데가 관계가 가까웠었고 또 바울의 사역 가운데 디모데가 시종일관 같이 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듯이 바울은 디모데를 그렇게 훈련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경건한 삶에 대하여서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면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법칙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다르기 때문이죠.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사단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또한 이렇듯 공격하기 때문이겠죠. 세상은 날로 악해져 갑니다. 그래서 악한 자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지고 더욱 속이기도 하고 또 속이는 자가 자기가 또 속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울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이미 성경을 알았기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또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그 안에 있음을 빨리 발견할 수 있었고 받아들일 수 있었었지요. 그리고 이 성경은 모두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바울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받고 또 읽고 묵상하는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담긴 교훈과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온전하게 하고 우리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어떠한 유익이 있는지를 바울이 너무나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을 모든 평신도가 함께 다 읽을 수 있게끔 되찾아준 사건이 종교개혁입니다.
그래서 각 나라와 민족의 언어로 성경이 번역되었고 또 출판 기계의 발달로 모두가 값싸게 손쉽게 성경을, 하나님 말씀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더 나아가서 그 성경을 그렇게 주어졌는데도 읽지 않고 듣지 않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바울의 때만이 아니죠. 지금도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교훈과 생명의 말씀, 또 구원의 말씀이 담겨져 있고 우리를 더욱 온전케 하고 우리로 선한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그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더욱 성경을 읽고 들어야 합니다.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야 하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읽는 신앙과 경건의 습관을 계속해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단지 읽을 뿐만 아니라 묵상하시고 그 안에 담기신 뜻을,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드러내 주신 것이 성경입니다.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되게 하셨고 또 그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이야기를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더욱더 성숙되어지고 어떻게 선한 삶을 살 수 있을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로 성경을 읽고 듣는 것을 힘써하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들을 듣는 또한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경건한 삶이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 찬양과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